여수시와 영암군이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급 첫날인 어제 여수시 읍면동 주민센터 27곳에는 시민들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켜지지 않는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영암군도 어제부터 1인당 10만 원의 2차 재난생활비를 지역화폐로 지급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순천시는 어제부터 행정복지센터에서 재난지원금 접수에 들어갔고 완도군은 오는 5일부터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이달 중순부터 조선대학교 병원에서 시작됩니다. 접종 대상은 호남과 제주 지역 감염병 전담병원과 중증 환자 치료병상 운영병원, 생활치료센터의 의료진과 종사자입니다. 광주시는 예방접종센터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백신 보관과 유통, 접종 방법 등을 사전에 교육하고 모의 접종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역 신문발전기금을 유용한 혐의로 기소된 허석 순천시장에게 검찰이 징역 1년 6개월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광주지법 순천지원 형사 2단독 심리로 열린 결심 공판에서 허 시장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함께 기소된 신문사 편집국장 정모 씨와 경리 담당 박모 씨에게 각각 징역 1년 6개월과 징역 1년을 구형했습니다. 허 시장은 순천시민의 신문 대표였던 지난 2006년부터 6년 동안 신문사 직원의 인건비 명목 등으로 지역신문발전위원회로부터 1억 6천만 원을 지원받아 다른 용도로 사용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에 대해 허 시장 측은 해당 기금은 후원 통장 등을 통해 자발적인 기부 형태로 쓰였다면서 의도적인 유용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설을 앞두고 농축산물의 원산지를 속이거나 표시하지 않은 업체 30여 곳이 적발됐습니다. 농산물 품질관리원 전남지원은 광주와 전남 지역 농축수산물 가공 판매업체 등을 대상으로 특별 점검을 벌여 호주산 소고기를 국내산으로 속여 판 업체 등 원산지를 거짓으로 표시한 업체 25곳을 형사 입건하고 원산지를 표시하지 않은 업체 6곳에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오는 26일 개막 예정했던 제13회 광주 비엔날레가 4월 1일로 한 차례 더 연기됐습니다. 재단법인 광주 비엔날레는 긴급 이사회를 열고 코로나19 확산세를 고려해서 개막일을 4월 1일로 늦추고 전시 기간도 당초 73일에서 39일로 축소해 5월 9일 폐막하기로 의결했습니다. 또 비엔날레 기간 관람객 수를 제한하고 비대면 전시와 관람 서비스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목포시가 대한상공회의소 평가에서 기업하기 좋은 도시 전국 1위로 평가받아 인증서와 증표를 전달받았습니다. 목포시는 지난해 대한상의가 전국 6천여 개 지역 기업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개별 전화 설문조사에서 기업 수요에 맞춘 지원 등을 높이 평가받아 기업 체감도 부문 전국 1위를 차지했습니다.
금호타이어 노조가 오는 5일부터 파업에 돌입합니다. 금속노조 금호타이어 지회는 경영 정상화를 위해서 지난 3년 동안 임금 동결, 상여금 200% 반납 등의 희생을 감내했는데도 지난달 30일 22차 본교섭에서 사측이 인력 구조 조정안을 제시했다며 통상임금 등의 일괄 타결안을 제시하지 않으면 오는 5일 파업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의회 신수정 의원이 각화동 농산물 도매시장 이전을 촉구했습니다. 신 의원은 어제 열린 광주시의회에서 5분 발언을 통해 각화 농산물 도매시장은 지어진 지 30년이 지나 시설 곳곳이 노후화됐고 저온 저장시설 등의 편의시설 부족으로 이전이 시급한 실정이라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